여러분 이제 명절 때 어떻게 여기 어르신들은 이제 세배하는 그런 자녀들이나 손주들한테 이제 덕담을 좀 해주셨습니까? 아니면 뭐 자녀 되시는 분들은 부모님께서 무슨 좋은 얘기 많이 해주셨어요? 보통 명절 때 많이 설 때 그렇게 하죠. 이제 세배할 때 이렇게 덕담들을 해주시고 그러죠. 가만히 그냥 입 다물고 <laughs> 가만히 있고 세배하고 나면 돈만 딱 주고 이러지 않고 이렇게 뭔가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죠? 이야기를 이렇게 좋은 자녀들에게 축복되는 얘기들, 좋은 얘기들, 아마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해줄 것인데, 만약에 여러분이 이제 마지막 당부를 누군가에게 해야 된다. 아니면 뭐 자녀들에게일 수도 있고, 내가 마지막 당부를 해야 된다고 하면 어떤 말들을 좀 해주고 싶으세요? 내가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죽을 때가 됐다던가, 아니면 다른 곳으로 어디 가게 됐다던가, 그래서 꼭 필요한 말을 한 개를 하고 간다. 그럼 여러분들은 어떤 말을 해주고 싶으세요? 예를 들어서 뭐 여호수아 같은 경우는 이제 그 가나안 정복이 다 끝나고 나서 이제 각 지파별로 돌려보내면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을 향하여서 해줬던 얘기는 어떤 얘기죠? 결국에는 신앙을 바로 세워라. 그런 얘기들을 이제 해주고 이제 다 돌려보냈습니다. 근데 사무엘도 이번에 이제 어찌 보면 이제 그런 나라에서 지도자로 활동을 하고 있다가 이제 그런 이제 뒤쪽으로 이제 물러서고 있는 그런 입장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제 곧 이제 뒤로 물러서서 그냥 대제사장의 임무라든지 선지자의 임무는 계속 하겠지만, 그러면 그래도 이제 나라 일들은 이제 왕이 새로 세워졌기 때문에 왕이 맡아야 되는 처지인 것이죠. 그럼 이제 백성들은 무슨 일이 일어날 때 예전 같았으면 이제 사무엘에게 가서 사무엘에게 이야기하곤 했을 것입니다. 근데 이제는 더 이상 사무엘을 찾지 않겠죠. 이제 왕을 찾을 것이고 또한 정부를 통해서 해결을 하려고 할 것입니다. 그럼 사무엘은 그래서 이제 길갈로 가서 나라를 새롭게 하려고 할 때 이스라엘에게 마지막 당부를 이제 해주고 싶은 것이죠. 사무엘이 먼저 무슨 이야기를 꺼낸가 보니까 자기 이야기를 먼저 합니다. 자기가 누군가, 하나님께서 자기를 어떻게 세우셨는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대제사장이고 또한 사사고 그리고 선지자로 세워주셨죠. 그래서 사무엘이 그가 사역하는 기간들을 떠올려 보면서 회상하면서 이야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내가 사역을 하는 동안 내가 선지자로서 또한 사사로서 그리고 대제사장으로서 활동을 하는 기간 동안 내가 너희들에게 뭐 섭섭하게 한 것이 있냐? 내가 사역을 하면서 뭔가 문제를 일으킨 적이 있냐? 남의 것을 빼앗았거나 아니면 속였거나 압제하거나 뇌물을 받은 그런 일들이 있냐? 어떻다는 거예요? 하나도 없다는 거죠. 백성들은 다 인정할 수 있습니다. 자기가 사무엘이 다스리는 동안 전혀 나쁜 짓을 해본 적이 없어요. 사무엘은. 단 한 번도 그런 적이 없습니다. 정말 청렴한 사람이었고 정직한 사람이었고 하나님께서 주신 일들을 잘 수행해 나가는 하나님의 종다운 종이었죠.
지금도 우리나라도 이제 새롭게 이제 대통령이 얼마 뒤에 몇 달 안에 이제 뽑힐 것입니다만, 왜 사람들이 이렇게 새로운 정권들을 원하고 그렇게 합니까? 그냥 이전에 있었던 그런 모습들이 믿지 못하겠고 정직하지 못하고 뇌물을 받고, 정말 우리들이 볼 때는 온갖 비리의 온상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아니라 정말 정직한 사람이 됐으면 좋겠고, 정말 나라를 바꿀 수 있는 사람이 됐으면 좋겠고, 다 그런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어떤 사람이 더 그렇게 정직하고 또한 정말 나라를 위해서 헌신할 수 있고 이런 것들을 우리들이 보잖아요. 그런 것처럼 사무엘도 정말 자신이 그렇게 살아왔기 때문에 정말 털어서 먼지 안 나는 사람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의 정치가들은 아마 털면 먼지가 나올 거예요. 그죠? 정치인들 중에서 털면 먼지 안 나온 사람은 찾아보기 힘들 거예요. 그러나 사무엘은 정말 털어도 먼지 안 나는 그런 삶을 살았죠. 그러면서 자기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를 했지만 지금 사무엘이 자기를 잘났다고 지금 뭐 자랑하고 싶어서 하는 얘기가 아니죠. 지금 사무엘이 이렇게 탁월한 지도자였기 때문에 이스라엘이 굉장히 평안하고 안식이 있는 나라였냐? 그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자기를 세우셨기 때문에 그렇다는 걸 지금 강조하는 것이고, 두 번째로 다시 이제는 자기에게서 누구에게로 초점을 옮겨요? 하나님께로 지금 초점을 옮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렇게 만들어 주셨다는 거예요. 자기를 세우셔서 그런 일들을 하게 하신 것도 하나님이었고, 그리고 이스라엘을 안전한 나라로 삼아주신 것도 하나님이시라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어떤 일을 하셨는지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합니다. 사무엘이 어떤 일을 했는지 얘기를 하면서 다시 이어서는 하나님께서 하신 일들을 얘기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족장시대 때부터 출애굽 가나안 정복에 이르기까지 이스라엘에 행하신 일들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얼마나 사랑으로 안아주시고 보호하고 인도해 주셨는지, 하나님께서 이렇게 많은 은혜를 베풀어 주셨죠. 하나님 백성이라는 사람들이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사람들 아닙니까? 우리들이 뭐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뭔가 뭐 특별합니까? 그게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들은 뭐 능력이 뭐 있거나 뭐 대단해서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백성이죠. 그런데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살아가야 되는 살아가는 백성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이렇게 많은 은혜를 부어주셨어요. 그러나 지금 이 사무엘이 얘기하는 건 뭐예요? 이렇게 은혜를 많이 부어주셨는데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늘 어떤 습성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배신하는 습성이 있다는 거예요. 늘 하나님을 배신해요. 저희들도 마찬가지죠. 하나님은 정말 우리들에게 많은 은혜를 부어주시는데 우리들은 하나님을 자주 배신해요. 하나님이 조금만 우리들이 돈이 좀 생기고 그러면 하나님을 잠깐 멀리 했다가, 또한 어려움이 오면 또 하나님께 간구하는 척했다가, 배신을 자주 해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 그랬다는 거예요. 늘 배신하는 모습들. 하나님의 주권적 다스림을 따를 때 행복하고 안식이 보장되는데도 불구하고 끊임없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거부하고 자기 멋대로 살고 싶어하는 거예요. 사사기가 그런 모습을 보여주잖아요. 이스라엘 왕이 없으므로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왕 대신 하나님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기 마음 가운데 누가 없어요. 왕 대신 하나님을 두지 않으니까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살아가는 모습. 그게 사사기의 모습이잖아요. 그게 지금 사무엘 때도 마찬가지로 사무엘이 보는 시각에도 그렇다는 거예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런 삶을 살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9절에 보면 그들이 하나님 여호와를 잊은지라. 그럼 하나님께서 그러면은 하나님을 잊으시면 어떻게 하실 것 같아요? 우리가 하나님을 잊었어요. 그럼 하나님은 어떻게 하세요? 그래도 막 계속 물론 잘해주신 것도 있지만 그러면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냐면 하나님의 그 은혜의 손길을 거두시는 거예요. 살짝. 여러분, 하나님께서 뭔가 우리들에게 힘들게 만들고 이렇게 하지 않으셔도 하나님의 은혜의 손길만 걷어버려도 우리들은 그때부터 고난이 닥칩니다. 다른 사람들이 겪을 만한 고난들이 우리들에게 막 몰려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보호와 인도의 그런 어떤 안전한 보호막, 어찌 보면 우리들은 그 하나님이라는 그런 온실 속에서 살아가지만 하나님께서 그것을 걷어가 버리는 순간 우리들은 그 비바람과 그런 오만 어려운 것들을 다 맞아야 되는 게 우리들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어떻게 나타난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주변국의 침략으로 나타난 거죠. 이스라엘이 강해서 이스라엘이 안전했던 거 아니잖아요. 이스라엘은 굉장히 약한 나라였어요. 근데 어떻게 해서 주변국에 대해서 침략을 받지 않고 어느 정도 잘 보존하면서 수십 년씩, 지금도 사무엘이 있는 동안 수십 년 동안 침략 없이 살아갈 수 있어요? 이거는 이스라엘이 강해서가 아니잖아요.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죠. 근데 그 은혜의 손길을 살짝 거두가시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때부터 어려움이 닥치는 거예요. 여러 가지. 그래서 주변국들이 괴롭히고 공격하고, 그게 사사기였잖아요. 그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섰다가 하나님 앞에 범죄했을 때 어떻게 해요? 하나님께서 은혜의 손길을 거두시고, 그럼 주변국이 침략하고, 그럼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으면 다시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그럼 하나님께서 다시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을 보호해 주시고, 그렇죠? 그런 식으로 계속 이스라엘 백성들의 역사는 있어 왔거든요. 우리도 마찬가지로 계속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주권적 다스림을 따를 때 우리들의 삶은 가장 안전하고 행복하고 그런 삶을 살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저희들이 하나님의 그런 주권적 다스림을 거부하기 시작하면 이제 세상이 우리를 지배하려고 하는 거예요. 세상이 우리를 다스리려고 하는 거예요. 그렇게 세상에 끌려다니고 세상에 다스림을 받다 보면 그러면 행복과 안식이 있겠습니까? 그것들이 사라져버리는 거죠.
이스라엘은 이 때문에 고통에 빠지면 그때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 그래서 10절에 보면 이런 기도를 드린다는 거죠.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을 버려서 하나님의 주권적 통치를 받지 않아서 그리고 우상과 재물에 벗하여 살아왔습니다. 그러나 이제 우리들의 원수는 어떤 거겠어요? 주변국이 됐던 세상이 됐던 사탄 마귀가 됐던 그런 원수의 손에서 우리를 건져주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 예배하는 삶을 살게요. 우리 꼭 이렇게 기도해요. 저희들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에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하나님, 저희들이 범죄하였습니다. 우리들 용서해 주십시오. 저희들이 세상과 벗하여 살았습니다. 주님 용서해 주십시오. 이제 정말 저희들의 원수, 여러 가지 문제를 해결해 주시면 제가 제대로 예배하겠습니다. 제대로 하나님을 섬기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회개하고 돌아올 때 그때마다 하나님이 또 어떻게 해주셔요? 하나님은 그때마다 또 구원을 해주시더라고요. 저희들 같으면은 뻔히 알잖아요. 이 사람들이 진짜로 회개를 하는지 아니면은 조만간 또 배신할지 눈에 뻔히 보이잖아요. 그런데 우리들 같으면 그 사람들을 못 믿을 거예요. 사기 몇 번 당해보세요. 절대 사람들을 쉽게 못 믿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어쩌세요? 지금 또 사기치고 있는 거 알아요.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 뒤에 또 배신할 거 알아요. 그런데도 또 구원해 주신 거예요. 누구를 세우셔서? 사사들을 세우셔서. 그 사사들이 350년의 사사기간 동안 그걸 계속 반복해 왔거든요. 그렇게 해서 세우신 사사가 지금 사무엘이 말하기는 11절에 보면 기드온, 바락, 입다, 사무엘 같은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이런 사람들을 사무엘로 그 사사로 세우셔서 하나님께서 도와주시지 않느냐, 안전하게 살게 해주시지 않느냐, 그들을 통해서 이스라엘이 지금 당하고 있는 그런 올무에서 어려움에서 건져주시지 않았냐, 하나님께서 안전하게 살게 해주시지 않았냐, 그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면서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어떤 얘기를 하는 거예요? 사무엘이 얘기하는 것은 이런 어떤 하나님의 통치 방식이 잘못됐냐는 거예요. 지금 왕이 없어도 충분히 하나님께서 사사를 통해서 이렇게 다스리셨고 선지자들을 보내시고 너희들이 어려움이 있을 때는 언제든지 그렇게 구원해 주셨다. 그런데 지금의 통치 방식에 하나님의 다스림 방식에 문제가 있었냐? 지금 그걸 묻는 거죠. 항상 원리는 동일합니다. 하나님의 주권적 통치가 있으면 안전한 거예요. 문제는 하나님이 아니라 사람에게 있는 거죠. 하나님의 그런 주권적 통치를 벗어나려고 하니까 우리들에게 어려움이 찾아오는 겁니다. 이스라엘의 문제들도 항상 이런 문제임에도 불구하고 늘 그들에게 원하는 건 뭐예요? 하나님이 도움을 하나님께 구해야 되는데 그러지 않고 지금도 이스라엘 왕을 구하고 있어요. 얼마 전 암몬왕 나하스가 쳐들어온 사건이 있었죠. 이런 일이 있을 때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이스라엘이 어떻게 해야 돼요? 원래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것이 정상적 아니에요? 그렇게 하면 하나님께서 늘 그러셨던 사사를 세우시고 또 도와주실 거예요.
근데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러한 어떠한 구조들을 거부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가 기도하는 그들이 원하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를 다스릴 왕이 있어야 되겠습니다. 어떤 왕이요? 하나님 말고 내 눈에 보이는 왕. 하나님이라는 그분 말고 차라리 내 손 안에 지금 몇백만 원 돈이 떨어지는 게 낫고, 지금 당장 직장에 들어가는 게 낫고, 지금 당장 내 자녀가 대학에 합격하는 게 더 나은 것 같아요. 그런 것이 나한테는 훨씬 나은 방법인 것 같아요. 그게 이스라엘이 원하는 왕 같은 거죠. 그래서 하나님은 백성의 요구대로 다스릴 왕을 주기로 하신 거예요. 그러나 비록 왕을 주시지만 세상과 같은 왕을 주실 수는 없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그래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과의 언약 백성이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만약에 언약대로 언약 백성이 아니고 그냥 세상의 왕하고 똑같은 왕을 주셨어요. 그럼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건 더 이상 하나님 나라라고 할 수 있나요? 하나님 나라가 아닌 거잖아요. 그건 하나님 나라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통치 구조하에 있을 때 하나님 나라잖아요. 그럼 아무리 왕이 세워지더라도 하나님은 어떻게 하시길 원하시겠어요? 거기에서 그 왕조차도 하나님의 통제를 받는 왕이 세워지길 원하시는 거예요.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언약 백성입니다. 시내산 언약을 맺었어요. 근데 이 언약이라는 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맺은 언약이 뭐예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에 대한 것이 언약이었잖아요. 그죠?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이런 은혜를 부어주시겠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것에 반응하여서 이런 삶을 살겠다. 그게 언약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언약, 여러분 그 시내산 언약과 그 이전에 나오는 아브라함에게 맺었던 언약과는 좀 차이가 있습니다. 아브라함에게 맺었던 언약은 일방적인 언약으로 맺었죠. 그러니까 구원의 언약. 그러니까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한 구원, 그것에 대해서는 일방적이에요. 내가 죄를 짓거나 잘못한다고 해서 구원을 철수시키진 않습니다. 그러나 시내산 언약은 좀 달라요. 어떤 언약이에요? 하나님 백성의 라이프 스타일을 말하고 있거든요. 그럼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 때 어떻게 한다는 거예요? 축복해 준다는 거예요. 복을 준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으면 어떻게 한다는 거예요? 저주가 있다는 거예요. 이게 구원의 문제하고는 좀 다릅니다. 내가 어떻게 사느냐에 따라서 복과 저주가 결정된다는 거예요. 그게 시내산 언약에 있던 대부분을 차지하는 그 내용들이죠. 그렇기 때문에 시내산 언약이 일종의 그 하나님 나라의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 있어서 하나님 나라의 헌법 같은 거였잖아요. 이제 어찌 보면. 그렇기 때문에 왕정이라 할지라도 어떻게 되는 거예요? 왕정보다 우선하는 법이죠. 그 법이. 어떤 법이라 할지라도 그것보다 우선하죠. 그렇기 때문에 왕은 또한 언약을 따라야 되는 거예요.
왕이 만약에 시내산 언약에 기반하여 나라를 다스리지 않는다면 그러면 이스라엘은 더 이상 하나님 나라가 아닌 겁니다. 세상 나라하고 그냥 똑같은 거예요. 하나님 나라의 정체성이라는 것 자체가 지금 하나님의 어떠한 방식대로 지금 나라가 이루어지고 있느냐 이거잖아요. 그게 하나님 나라의 정체성 아니에요. 그게 우리 백성들의 하나님을 믿는 성도들의 정체성이잖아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내가 단지 예수님 믿습니다. 하나님 믿습니다. 내가 교회를 나가고 이런 게 아니라 내 신앙의 정체성이 뭐냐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 백성인 정체성이 뭐냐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대로 사느냐잖아요. 거룩한 백성인가. 그게 시내산 언약이죠. 성경적 원칙대로 사는 나라가 하나님 나라라는 거예요. 지금 하나님은 그런 나라를 꿈꾸고 계시기 때문에 세상적인 왕, 어떤 인간적인 왕이 아니라 비록 왕을 세워주시지만 어떤 왕을 세우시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주권적 통치를 따를 수 있는 사람을 왕으로 세우시기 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왕은 어떠한 자기의 어떤 주장이라든지 아니면 자기의 특권을 주장할 수 없습니다. 세상 왕은 사람을 자기들이 죽이고 싶으면 죽이고 또한 뭐 자기가 다스리고 싶은 방식대로 마음대로 나라를 다스리고 했죠. 그러나 이스라엘의 왕은 어때야 되는 거예요? 자기의 주권이 없는 거예요. 자기의 특권을 누리지 못하는 거예요. 이스라엘 왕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단지 세상이 볼 때는 어찌 보면 왕 같지만 하나님 입장에서는 어떤 사람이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그 왕일지라도 그냥 한 명의 백성인 거예요. 단지 대표일 뿐. 14절에서 15절을 보면 이제 그런 내용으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14절 내용 보세요. 이 좀 약간 요즘 언어로 제가 이렇게 다시 표현을 하자면 이렇습니다. 하나님 백성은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순종하는 것이 원칙이라는 거죠. 그것은 왕도 마찬가지다. 그 말이에요. 15절 하나님 백성이 하나님의 음성을 무시하고 순종하지 않으면 어떻게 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 가만두지 않겠다는 거예요. 조상들이 어떻게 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계속 고생해왔잖아요. 그것 때문에. 그거 똑같은 고생을 당하게 될 것이다. 이것이 교회 공동체도 마찬가지입니다. 목회자도 마찬가지죠. 교회 안에서 어떤 권력이나 특권의 정점이 아니죠. 목회자는 오히려 어떤 게 목회자예요? 공동체를 섬기는 하나님의, 요즘 사람들이 이제 하나님의 종이라고 하면 꼭 그 하나님의 종이 뭐 대단한 것처럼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실제로 하나님의 종이란 뭐예요? 더 표현을 더 정확히 하자면 노예입니다. 노예. 하나님의 노예.
하나님 앞에 바짝 엎드리고 하나님 말씀대로 그냥 따르는 사람이 노예예요. 그게 종이에요. 내가 종이니까 뭔가 하나님 종이니까 내가 대단하지 이게 아니라 종이라는 신분 자체가 누굴 섬기기 위해 있는 신분이라고요. 그럼 목회자들도 당연히 교회 공동체를 섬기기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섬기기 위해서 있을 뿐이에요. 어떤 특권을 주장하는 사람들이 아니죠. 마찬가지로 장로님들도 마찬가지죠. 교회 성도의, 목회자는 교회 대표라고 얘기를 하고 또한 장로님들은 성도의 대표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단지 성도의 대표일 뿐 내가 성도 위에 있는 게 아니잖아요. 장로님들. 오히려 하나님이 어떠라고 장로님들을 세워주셨어요? 성도들보다 밑에 내려가라고 주셨잖아요. 그래서 그들을 섬기라고, 성도님들을 섬기고 교회 섬기라고. 근데 우리들이 이러한 어떠한 그 하나님 나라의 어떠한 그 질서들, 하나님께서 세우신 그런 통치 구조들을 무시할 때, 그럴 때 교회가 아니면 공동체가 혼란스러워지는 거예요. 하나님 분명히 직분자들을 세우실 때 직분자들에 대해서 공동체를 섬기는 종으로 부르셨고, 그래서 예수님도 그런 얘기 하시죠. 너희들 중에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가 남들을 섬기는 자가 되어야 된다. 그런 마음으로 하나님께서 하라고 보내주셨는데, 이게 뭐 교회 지도자도 마찬가지일 거고 여기 나오는 왕들이 자기가 군림하려고 하면 이스라엘이 어려움을 겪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사무엘이 하고 싶은 얘기는 그거죠. 왕이든 백성이든 목회자든 성도든 하나님의 주권적 다스림을 받으라는 거예요. 우리들의 왕은, 여러분들의 왕은 여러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의 왕이십니다. 그 얘기죠. 계속해서 20절 보면 하나님을 따르는 데서 돌아서지 말라고 얘기하면서 우리들의 자세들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마음과 목숨과 뜻과 힘을 다해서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죠. 여기서는 한 가지만 얘기했지만 그 예수님이 뒤에 보면 얘기해 주신 거 마음과 목숨과 뜻과 힘을 다해서, 신명기에도 마찬가지로 얘기하죠. 우리의 전심을 다해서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 21절에 보면 내 삶에 어떠한 유익과 구원을 주지 못하는 거예요. 사람들은 어떠한 뭐 돈이나 아니면 내 어떤 학력이나 신분들, 지식 이런 것들이 나에게 유익을 줄 것 같고 또한 나를 구원해 줄 것 같지만 그런 것들이 구원과 유익을 주지 못한다고 말하는 거예요. 그런 것들, 내가 의지할 수 있다고 여겨지는 그런 것들, 그것이 우상이 됐던 세상 풍조가 됐던 대세가 됐던 돈이 됐던 권력이 됐던 그런 것들을 따르지 않은 것, 그걸 얘기하는 거죠. 내가 정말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고 세상을 따르지 말라는 거예요.
22절에 하나님은 우리들을 자기 백성 삼아주신 분이라고 얘기하죠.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하나님의 백성 삼아주셨는데 하나님의 백성을 삼으신 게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뜻에 따라서 세우셨습니다. 그리고 그 기뻐하시는 뜻에 따라 세웠기 때문에 우리들을 굉장히 기뻐하셔요. 우리들이 잘 되기를 바라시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기뻐하시는 뜻에 따라서 지으셨고 또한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어떤 무엇을 받기 원하시는 분이죠. 영광을 받기 원하시는 분이라고. 내가 잘 되고 정말 하나님 백성이 정말 하나님의 원칙대로 살았을 때 얼마나 놀라운 복을 받는지를 통해서 세상에 하나님을 증거하는 거거든요. 그런 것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이름이 높아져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이름에 먹칠하지 않기 위해서라도 어떻게 해주신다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라도 우리들에게 좋은 것을 베풀어 주신다는 거예요. 우리들에게 은혜를 주신다는 거예요. 23절에 보면 사무엘은 그러면서 교회 공동체 리더로서 두 가지를 자기가 죽을 때까지 하겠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첫 번째는 기도하기를 쉬지 않겠다고 얘기합니다. 목회자는 당연한 것이고 직분자들의 태도가 이래야 되는 거죠. 성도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들. 특별히 목회자는 성도를 위해서 기도하기를 쉬는 것을 사무엘은 아예 죄처럼 얘기하고 있어요. 정말 성도들을 위해서 전심으로 기도하는 모습들. 늘 공동체를 위해서 눈물로 기도하는 것이 목회자의 임무라는 거죠. 두 번째로 의로운 길을 가르칠 것이다. 말씀 사역을 의미하는 거죠. 설교를 통해서 말씀을 가르치고 심방을 통해서 또한 소그룹 목자 모임을 통해서 성경 세미나를 통해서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 하나님 말씀을 가르칠 수 있습니다. 근데 이런 사역들을 사무엘은 죽을 때까지 할 것이다. 비록 지금 왕이 세워졌고 역사에 어찌 보면은 뒷면으로 내려가는 것 같지만 그러나 끝까지 하나님께서 부여하신 임무들을 죽을 때까지 하겠다는 거죠. 목회자들이 말씀을 가르치지 않으면 성도는 말씀이 없어서 망합니다. 소그룹 리더들이 하나님의 말씀들을 전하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지 않으면 소그룹 망합니다. 영적인 공급을 받아야지 그 사람들이 뭔가를 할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들이 영적인 공급을 받는 거예요. 이렇게 성도나 목회자나 하나님을 경외하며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을 예배하고 맡겨진 일을 감당할 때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주시는 거예요? 그 공동체를 하나님의 나라가 되게 하시는 거예요. 이게 지금 사무엘이 지금 바라보고 있는 하나님 나라의 모습인 거예요. 그곳에 이 왕이 있으나 없으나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 나라가 정말 하나님의 나라로 다스려지고 있는가. 정말 유일한 왕 되신 하나님을 예배하고 그분의 다스리심을 받는 나라인가. 그런 공동체인가. 지금 사무엘은 그걸 바라보고 있는 거예요.
25절, 그러나 이런 공동체를 추구하지 않을 때 그들은 다 망하게 하나님께서 내버려 두게 한다고 얘기하고 있죠. 그러면서 사무엘은 끝으로 이런, 그러니까 이것을 이제 정리하자면 사무엘은 이런 얘기를 한 거 두 가지를 포커스 맞추죠. 한 가지는 하나님께서 너무나 은혜로운 분이라는 거죠. 우리들에게 얼마나 크신 은혜를 주신지 기억하라. 날마다 부어주신 그 구원의 그 은혜들을 기억하라. 아니, 그것이 아닐지라도 여러분, 우리들에게 받은 은혜는 뭐예요? 구원 하나로만 해도 너무나 큰 은혜죠. 내 인생 지금부터 완전히 정말 어찌 보면 뭐 거의 개처럼 산다 할지라도 그래도 여러분, 내가 구원받았다는 그 사실 한 개가 너무 감사한 거 아니에요? 사무엘은 이런 구원의 감사들, 일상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의 감사들이 있기를 원하는 거예요. 그런 은혜를 기억하라. 그리고 그렇게 은혜를 알진대 우리들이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 되기를 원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마음을 다해 예배하는 사람이 되기를 원하는 거예요. 사무엘은 마지막 당부가 이거입니다. 하나님을 은혜를 기억하며 늘 하나님을 경외하고 마음을 다해 예배하십시오. 여러분, 저희들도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 구원하시고 또한 우리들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손길들 늘 우리들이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내가 어떤 상황과 처지에 있을지라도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시는지. 그거는 내가 지금의 상황의 모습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이제까지 하나님이 어떻게 해오셨는지가 중요한 거죠. 그분이 그렇게 인도하신 걸 안다면 지금의 상황과 처지가 중요합니까? 지금의 나하스가 쳐들어온 게 중요했냐고요, 이스라엘 백성. 그게 중요하지 않아요. 하나님은 늘 우리들에게 은혜를 베푸신다는 분이라는 게 중요한 거예요. 그리고 그 앞에서 우리는 단지 하나님을 경외하고 예배하면 됩니다. 그렇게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늘 하나님을 경외하고 예배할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